자, 또 계속 이어서 2025학년도 한국주니어수학올림피아드 문제 9번에서 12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문제는 정사각형 ABCD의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죠. 대각선이니까 쭉 그으면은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됐겠죠, 그죠? 자, 그림 그릴 때 힘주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자, 이때 길이가 20인 선분 OA, 예, 이 길이가 20이. 이것을 반지름으로 하는 부채꼴과 그리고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려서 아래 그림을 얻었다. 이때 AB, 이때 색칠된, 예, 이 색칠된 부분 이놈입니다. 그림이 좀 잘 안 보이네요. 예. 이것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고 원주율은 3.14로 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선생님 문제 그대로 읽어봤더니요. 색칠된 부분은 봤더니 이와 같이 반지름이 20이 되고 중심과의 거리가 45도인 부채꼴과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요 활꼴의 넓이를 더해주면 되네요. 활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예, 이렇게 되는 부채꼴에서 요 삼각형을 빼면 됩니다. 아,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나 이거요. 이렇게 20이고 45도가 되는 이 부채꼴에다가 45도고요. 그리고 더해주기를 이와 같이 되는, 아직 이 반지름은 얼마인지 몰라요. R, R이고 이렇게 되는 4분 원 더해주고 그 다음에 빼주기를 요 삼각형을 빼주면 되네요. 이 삼각형도 한 변의 길이는 요 반지름 길이하고 같죠. 자, 그러면은 R이 얼마인가 찾으면 되겠네. 나 요걸 그대로 그었더니 요 직각지가 10, 10, 10입니다. 아, 물론 그 중학교 2학년 학생이라면 피타고라스 정리 알잖아요. 또 삼각비를 알고 해도 되는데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제가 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어요. 요것의 넓이가요. 얼마? 100입니다. 아, 그러면 요 사각형, 정사각형 넓이는 200이네. 그럼 R 제곱하면 되니까 R 제곱의 값이 얼마인 것을 알았는가 하면 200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아, 그러면 이제 넓이를 구해볼까요? 전체 원 넓이 20제곱, 즉 400에다가 곱하기 3.14인데 그놈의 45도니까는 요것의 8분의 1이네. 옳지. 그 다음에 이것은 전체 원의 4분의 1이네요. 원의 반지름 길이 제곱은 200이고요. 원주율은 3.14로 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넓이는 요거 곱하면 100배. 오케이, 끝났어요. 자, 그 다음은 여러분이 할 수 있죠. 2분의 1에다가 3.14, 여기 2분의 103. 오, 오케이. 그럼 나는 314에다가 100을 가져다 뺐기 때문에 구해지는 값은 214입니다. 옳지 확인됐습니까? 자, 이렇게 주니어 수학 올림피아드 문제는요, 아무리 길어도 풀이가 10줄을 넘어가질 않습니다. 그 안에 해결이 안 되면 아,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네. 10개, 20개 오히려 나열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이 강의를 보는 사람 중에는 학생도 있지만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있을 거예요. 아이들에게 지나친 선행이나 공식을 강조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부채꼴, 활꼴이 뭐니라는 뜻만 알면 되고, 그 넓이는 어떡하니? 예, 원 넓이 또는 삼각형 넓이에 적당하게 몇 분의 몇이나 아니면 서로 빼고 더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오케이, 확인됐습니까? 자, 그 다음은요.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자릿수 A, B, C, D. 예. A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D가 아니라 네 자릿수입니다. A는 1000의 자리, B는 100의 자리, C는 10의 자리, D는 1의 자리. 이것으로부터 다른 네 자릿수를, 자릿수를 하나 앞으로 당겨버렸습니다. 네 자릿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절대로 제로는 아니겠네. 마찬가지로 B도 절대로 0은 아니겠네. 예, 예. 자릿수를 하나 밀었어요. 밀었어요. 이런 꼴을 가진 두 수의 공약수, 공약수. 예를 들면은 2를 약수로 갖는 수는 짝수라 그러죠. 짝수끼리 더해도 짝수죠. 빼도 짝수죠. 짝수에도 어떤 수를 곱해도 짝수죠. 약수라고 하면 이런 기본적인 성질을 알아야 됩니다. 더하고 빼고 거듭해서 몇 개 곱하더라도 여전히 그것을 약수로 갖는다. 이것이 약수의 가장 중요한 성질입니다. 자, 그렇게 될 수 있는 가장 큰 세 자리 자연수가 뭐냐라고 물었어요. 아, 이것은 수식으로 좀 계산해야 되겠네. 자, M이라고 바뀌어진 수를 네 자리 자연수 B, C, D, A라는 걸 가만 봤더니 요놈에다가 10배를 하면 저거 N이라고 해볼까요? 나를 N. 그런데 만 A가 되죠. 그리고 플러스 A를 해야 되기 때문에 9999 곱하기 A, 예, 이와 같은 꼴입니다. 자, 공약수를 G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나는 G의 배수이고요. 나도 G의 배수이고 10배를 해도 G의 배수입니다. 그러면 하는 수 없이 나도 G의 배수라 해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 G는 구하는 거 뭐예요? 이것의 약수 중에서 가장 큰 세 자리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것이 뭐냐? 이걸 찾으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약수를 구할 때 소인수 분해를 합니다. 9999를 소인수 분해하면 3의 제곱 그리고 11 곱하기 101이 있고, 일단 A라는 수는 어떤 수 1에서부터 9까지의 수입니다. 이것의 약수 중에서 가장 큰 세 자릿수를 찾아내야 됩니다. A도 있습니다. 그렇게 찾아보면요, 뭔가 하면은 9 곱하기 111이라고 해서 909일 때가 가장 큰 수입니다. 여기 다른 수도 한번 넣어보세요. 제일 큰 수는 이놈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렇게 해서 덜렁 답을 내버려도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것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와 같은 수를 한번 만들어 보면요, 다음 같은 수에 1818, 8181. 자, 이것의 공약수를 한번 구해보세요. 예, 예, 9의 배수이고요. 101의 배수임이 확인됩니다. 또 다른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수도 있는데 하나 나열해 볼까요? 또 2727, 7272. 자, 이놈 또 9의 배수이고요. 101의 배수이기 때문에 909의 배수 맞습니다. 또 다른 것도 더 만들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약수의 성질을 뭐라 그랬어요? 간단하게 3의 배수 해볼까요? 3의 배수끼리 더해도 3의 배수고 빼줘도 3의 배수고 거기에 몇 배를 시켜도 3의 배수입니다. 그래서 G의 배수, G의 배수 하는 수 없이 넘어갔더니 나도 G의 배수니까는 이 공약수 G는 이것의 약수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세 자리 자연수를 찾아내면 되죠. 그랬더니 3은 많아요. 2번, 11, 101, 그리고 1, 3, 4, 6, 7, 9 곱해서 제일 큰 것을 찾았더니 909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어떤가요? 풀만하죠? 예, 그다지 크게 까다로워 보이진 않지만 아, 저와 함께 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어려운 문제입니다. 쉬운 문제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 보겠습니다. 아, 이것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 자연수 ABC에 대하여 2의 A제곱, 2의 B제곱, 2의 C제곱의 꼴로 쓸 수 있는 수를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쓰면 6, 8, 10, 점점점 이와 같다. 그러면 25번째 수가 뭐냐라고 했어요. 자, 이건요, 한 50번째 물어보더라도 힘 닿는 데까지 나열하세요. 차례대로 크기 순으로. 그러다가 중간에 규칙을 발견하면 되고 발견 못하면 끝까지 가면 됩니다. 예, 선생님 가만 봤더니요. 2의 1승, 예, 2입니다. 2의 제곱 4입니다.
그 다음에 2의 세제곱 8입니다. 그 다음에 2의 4제곱 16이에요. 2의 5제곱 32입니다. 2의 6제곱 64입니다. 아, 그래. 자, 이것들 세 개의 합으로 만들어진 것을 원하는 거예요. 제일 작은 것은 제일 큰 놈이 요놈일 때에 둘 다 요놈이기 때문에 6이라고 해서 6이라고 해서 한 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은 제일 큰 놈이 2의 제곱일 때는 내가 제일 큰 놈이야. 다른 두 개는 요놈에서 나오면 돼. 그래서 제일 작은 것은 4에다가 나를 두 개 하면 8이 나와요. 그래서 8이 있어요. 그 다음은 또 4에다가 이렇게 더해볼까? 6대 10이 나와요. 예, 이미 있네요. 그 다음은 4, 4, 4 다 더했더니 12가 나와요. 오, 그렇게 해서 3개가 만들어지네요. 선생님 이렇게 해서 25번, 그래, 팍팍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또 제일 큰 것이 2의 세제곱이 가장 클 때, 8이 가장 클 때, 다른 두 개는 요것보다 크지 않은, 이 중에서 두 개를 더 택해서 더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져서 8 더하기 2 더하기 2에 10인데 이미 앞에 있어요. 두 번 쓸 필요는 없잖아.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했을 때 25번째 것이 얼마냐를 두 번 쓸 필요 없다. 그 다음 차례대로 또 더하면요. 8에다가 4 더하기 2 하면 14. 예, 이와 같은 식으로 쭉 다 합니다. 어떻게? 제일 많아봤자 여기에서 두 개를 택해서 8을 더해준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14가 나오고 16이 되고 18이 되고 20이 되고요. 22는 안 나오고 24라고 해서 이와 같이 또 6개가 더 만들어집니다. 아, 그래? 아직 25번째 가기에는 좀 많으네. 그래, 또 하면 돼. 2에 이제 4승이 가장 큰 수였을 때, 즉 16입니다. 이와 같을 때는 이 중에서 두 개를 더 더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수인데 앞에 이미 나왔던 것은 또 쓰면 안 되죠. 그렇게 해서 쭉 만들어 나갑니다. 조금 시간 걸리는데 여러분이 제가 말한 방법대로 하십시오. 자, 16에다가 차례대로 만들어서 앞에 두 개를 더해서 만들어지는 거 쭉 했더니 앞에 이미 나왔던 건 안 됩니다. 16에다가 이 두 개 더하면 20인데 앞에 있어요. 16에다가 4하고 2 하나 더하면 22 없네. 그래, 22가 나오네. 자, 그와 같은 식으로 해서 또 쭉 만듭니다. 그랬더니 26이 나오고 28이 나오고 그다음 32가 되고 그 다음 34도 나올 수 있고 36도 나오고 40도 나오고 시간 좀 걸립니다. 이제 중반 넘어가면요. 자, 이와 같이 만들어집니다. 오.
자, 어우, 벌써 많이 늘어났네. 자, 일단 여기까지의 개수를 다 한번 더해 볼게요. 한 개에다가 세 개에다가 여섯 개에다가 여덟 개 다 더했더니 몇 개요? 오, 잠깐만, 선생님 제대로 했나요? 하나, 둘, 셋, 넷, 자기. 14, 16, 18, 20, 24. 다섯 개, 죄송합니다. 그렇게 17개가 나왔습니다. 아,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되죠. 그러면 이제 제일 큰 수가 2의 5승이 제일 큰 경우. 2의 5승이면 32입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수를 더 더하는데 요 아래 걸로 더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만들 수 있는 것을 제일 작은 거 32에다가 2 더하기 2에 34, 34가 여기 있네. 그러면 쓰면 안 되고요. 그 다음 32에다가 4하고 2 더해서 36 돼서 38, 5 없어요. 예. 그 다음 그와 같은 식으로 크기 순서대로 차례대로 두 개씩 두 개씩 더 추가해서 써나갑니다. 써나갔더니 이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몇 번째까지 가면 25번째 이제 확인되겠죠. 그래서 차례대로 크기 순서대로 나열하였더니 이와 같은 식으로 이와 같은 식으로 쭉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그럼 17번째, 18, 19, 20, 21, 22, 23, 25번째. 오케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것을 문자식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자, 주니어 수학 올림피아드의 문제의 특징은요, 체계적으로 중복되지 않게, 빠뜨리지 않게 그냥 질서 있게 나열하는 것을 물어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일 큰 놈이 요놈일 때는 한 개, 제일 큰 놈이 요놈일 때는 세 개, 제일 큰 놈이 요놈일 때는 다섯 개, 제일 큰 놈이 이놈일 때는 여덟 개, 제일 큰 놈이 이놈일 때는 다 나열할 필요 없이 이미 여기까지 17개였기 때문에 몇 번째 들어가면 25번째, 25번째 수가 뭔지 이런 식으로 찾아내면 됩니다. 아마 여기 상당수 학생의 오답을 뭘 냈을 걸로 제가 짐작하는가 하면은 그냥 이에 비해서 짝수는 다 나오겠네 라고 해서 착각했어요. 중간에 빠진 짝수가 분명히 있죠. 그죠? 예. 예, 수고 많이 했어요. 자, 그 다음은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12번 문제는요. 다음 조건이 성립하는 세 자리의 자연수 n이 모두 몇 개인가 라고 물었어요. 그 조건을 봤더니 n과 55에 곱하기 55, 최소 공배수. 아, 주로 많이 물어보는 게 약수배수예요. 그리고 도형의 둘레나 도형의 넓이 이런 거예요. 그 최소약수 어떤 제곱수입니다 라고 해서, 아, 소인수 분해하면 되겠네. 자, 55의 제곱을 소인수 분해하면 5의 제곱 곱하기 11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n하고 n하고 요놈하고 최소 공배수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려면은 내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 k제곱이 되면 되겠네. 아, 그러면은 됐고. 그리고 또 있네. 예, 어떤 경우 5가 두 개가 아니라 한 개가 있고 K제곱 이런 꼴도 됩니다. 다만 이럴 때는 K가 5는 아닌 경우. 그러면 5의 세제곱이 돼가지고 안 되잖아. 그 다음에 또 있네. 예, 11 곱하기 K제곱인 경우입니다. 이때 K 값이 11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11이 되면 11의 세제곱이라 그래서 최소공배수는 11의 세제곱이 들어가서 제곱수가 아닌 것이 나와버리잖아요. 그 다음 또 있니? 예, 나 이것도 있어요. 55 곱하기 K제곱이면 됩니다. 오, 이와 같은 경우, 예, K가 55, 그럼 되란다. 자, 또 있니? 아무 다른 거면 여기 다 따졌어요. 자, 그런데 세 자리 자연수를 물었잖아. 자연수를 제곱해서 처음으로 세 자릿수가 되는 것은 얼마예요? 10의 제곱. 자, 그런 식으로 쭉 해서 세 자릿수 중에 가장 큰 것은 31의 제곱인데 31의 제곱은 961입니다. 11의 제곱, 10제곱부터 31의 제곱까지 모두 몇 개? 예, 22개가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하는 걸 했어요. 자, 그 다음은 내가 세 자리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K제곱이 될 수 있는 값은 단 요놈은 안 돼요. 그러면 4의 제곱 안 되고 5의 제곱 안 돼요. 아, 6의 제곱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인구하면요, 14의 제곱까지입니다. 아니, 세 자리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는. 그럼 요건 몇 개니? 라고 따져봤더니 6의 제곱부터 14의 제곱까지 8개입니다. 이렇게 다, 예, 시간 걸려요. 시간 걸려요. 우리 아이가 공식 많이, 아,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진득하게 집중해서 나열하면 돼요. 자, 이어서 되는 거 있니? 예, 예, 예. 2의 제곱부터 시작해서, 2의 제곱은 되나요? 안 되네요. 4 곱하기 세 자릿수가 아니잖아요. 3의 제곱 9 안 되고요. 간다 되는 것이, 4의 제곱부터 시작해서 9의 제곱까지입니다. 모두 몇 개니? 세어봤더니, 예, 6개입니다. 세 자리 자연수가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되는 경우 뭐 있니? 했더니, 예, 2의 제곱이 되고 3의 제곱이 되고 4의 제곱이 가능, K 제곱이 될 수 있는가? 3개가 나왔습니다. 또 있니? 없어요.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끝났습니다. 따라서 나를 다 대주면 39개임을 확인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여기서 명심해야 될 것은 약수나 배수를 물어보면 소인수 분해한다. 그 중에 최소공배수는 어떻게 구하지? 소인수를 다 그냥 가져다가 들어가 있는 개수만큼 합니다. 제곱수가 되도록 하는 거 해당된 범위 안에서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나열해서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